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지수로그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특히 그 로그를, 자, 지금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로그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상용 로그에 대한 이야기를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중에서요, 여러분들, 그 로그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자, 로그 AN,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랬을 때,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은 로그의 밑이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요거를 진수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로그에서 사용되는 이 밑이 10일 때, 자, 그러니까 로그 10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겠죠. 이런 로그를 우리가 특별히 뭐라고 하느냐면, 자, 상용 로그라고 합니다. 자, 밑을 10으로 쓰는 경우는 굉장히 여러분들 이제 일반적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로그로 공부할 때 굉장히 자주 사용이 되고요. 자, 편리하게 우리가 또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밑이 10일 때는. 자, 그래서, 자, 이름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된다는, 자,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자, 그래서, 자, 밑이 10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한다. 그리고 너무나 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니까 여러분들 굳이 우리가 10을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로그 10이라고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로그를 봤는데 밑에 아무것도 안 써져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것은 아, 10이 생략되어 있구나 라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필 문제를 통해서, 자, 상용 로그에 대해서 조금, 자, 친해지는 그런 시간을, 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을 간단히라고 그랬는데요. 자, 로그 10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자, 이 밑에 있는 밑에 그 깜찍이 10이 생략됐다는 얘기죠. 자, 밑과 진수가 똑같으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1이라고 그랬죠. 자, 1이 됩니다. 자, 그리고 로그 100 같은 경우는요. 자, 밑에 이제 10이 생략됐는데, 자, 진수의 100은 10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진수의 지수는 내려가시고요. 자, 그러면 로그 10의 10은 어때요? 밑하고 진수가 똑같으니까 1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자, 로그 10에, 자, 10에, 여러분들, 우리가, 그 지수의 분수를 쓸 수 있다라고 했죠. 즉, 유리수를 쓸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그때, 이거 변형시키는 방법, 자, 기억나시죠? 자, 3분의 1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앞쪽으로 내려가죠. 자, 그러면 3분의 1에 로그 10의 10이니까 밑과 진수가 똑같을 때 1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자, 의미 없으니까 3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나와 있는 0.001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거는 자, 밑 10이라고 생각하시고요. 1000분의 1입니다. 1000분의 1이면 10분의 1의 몇 제곱이냐면 세제곱이에요. 그런데 10분의 1은 다시 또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느냐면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마이너스 1제곱에 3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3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3이 앞쪽으로 내려오고 밑하고 진수가 똑같으니까 자, 1이 되죠. 자, 그래서 정답은 자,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상용 로그는 밑을 10으로 사용하는 자, 로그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뭐 어느 책이든 다 마찬가지인데요. 자, 모든 책의 자, 맨 뒷부분에는 자, 뭐가 나오느냐? 상용 로그 표라는 게 나옵니다. 자, 우리가 그 로그하고요, 이 그 밑을 10으로 쓰는 그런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한다고 그랬는데요. 자, 이때 밑이 10인 상용 로그의 그 값들을 갖다가 다 구해서 표로 만들어 놓은 표가 있습니다. 그 표를 우리가 상용 로그 표라고 그래요. 자, 그런데 그 표에 나오는 자, 진수는요, 어떤 숫자들이 나오게 되느냐면은, 자, 1.00에서부터, 자, 1.00에서부터 뭐까지 나오냐면은 9.99까지, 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여러분들 그런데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는데, 자, 뭐라고 할 수 있느냐? 1.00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냥 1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로그 10의 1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 여기 나와 있는 9.99는요, 그냥 뭐에 가깝다? 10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10보다는 작죠. 10에 가까운 거죠. 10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은 상용로그 표에 담겨져 있는 숫자들이 어떤 숫자인지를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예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1.00에서부터 9.99까지 나온다고 했는데요. 자, 로그 그러면 여러분들 10의 1이 뭡니까? 0이죠. 그러니까 그 상용로그 표에는 0서부터 나오기 시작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로그 10의 10이 얼마냐면 1이죠. 그러면 9.99니까 어때요? 1보다는 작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뒤쪽에 나오는 상용로그 표는요, 0서부터 시작해서 1보다 작은. 그러면 이런 수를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 소수라고 하죠. 소수 부분에 해당되는 그런 수들의 상용로그 값이 모두 총망라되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도대체 그 수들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기 때문이냐? 당연히 1.00에서부터 9.99까지 그 수들에 대한 상용로그 값은 당연히 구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또는 10보다 크거나 같은 이런 모든 수들을 그 표 안에 있는 그 값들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은 얼마든지 응용해서 풀 수 있게끔, 자, 그런 그 풀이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거기다 이제 기재를 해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필문제 세 문제를 준비했는데요. 자, 다음은 상용로그 표를 이용해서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책 뒤쪽에 있는 자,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선생님이 칠판에 써놓은 이유는, 세 문제를 써놓은 이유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그 상용로그 표를 직접 봐서 뭐 이렇게 기억하지 마시고 거의 그냥 평소에 외우면 어떠냐 하는 자, 그런 내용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로그 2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예 외워놓으시면 좋을 텐데, 자, 얼마나 0.3010입니다. 대개 소수 4개짜리까지 쓴다 그러면 0.3010이라고 쓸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로그 3.00도 있는데요. 자, 요거는 얼마냐? 0.4771이 되겠습니다. 0.4771. 자, 그리고 로그 9.99 같은 경우는요. 자, 0.9996 소수 4개짜리까지 나타내면 이거 뭐 거의 1에 가까운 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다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마지막 것까지는, 마지막은 뭐 기억 안 하고 싶어도 9 3개에다가 6 하나만 기억하면 되는데 이거는 뭐 기억하기 싫어도 기억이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되고요. 자, 로그 2와 로그 3 같은 경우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뭐 안 외워도 여러분들 문제에서 다 알려주긴 알려줘요. 네, 그렇지만은 좀 내가 좀 상용로그 좀 공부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뭐 저 정도 두 개 정도는 좀 기억해주는 자, 그런 센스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3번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상용로그의 표현이 나옵니다. 자, 상용로그의 표현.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어떤 수, n이라는 수의 그 상용로그 값을 갖다가 표현을 할 때는요, 일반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느냐면, 자, 앞쪽에는 정수 부분을 쓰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는 소수 부분을 쓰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이게 일반적인 상용로그 값의 표현법이에요. 자, 그러면 밑에 있는 필문제를 한번 들어가면서 선생님의 실전 문제, 자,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문제 1번에 보시면요. 자, 다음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자, 나누어라고 했습니다. 지금 로그 375라는 자, 이런 그 상용로그가 있는데요. 이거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누어서 자, 한번 표현을 해봐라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이요, 저 뒤쪽에 상용로그 표를 보시면요, 거기에는 1.00에서부터 자, 9.99까지 나와요. 그럼 이 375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느냐면은, 자, 100 곱하기 자, 3.75라고 쓸 수 있겠죠. 왜? 3.75가 이 상용로그 표 속에 있으니까 그 수가 들어있게끔 이 식을 변형하면 됩니다. 수를 변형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느냐? 자, 100은 10의 제곱이고요. 자, 여러분들 곱하기는 로그에 뭐와 같다고 그랬죠? 자, 덧셈과 같다고 그랬죠? 이렇게. 자, 그러면 자, 로그 10의 2. 자, 2는 진수의 지수니까 앞쪽으로 내려가면서 자, 로그 10의 10이니까 뭡니까? 1이 됐죠? 자, 의미 없고요. 자, 그러면 로그 3.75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요, 얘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수예요. 그럼 얘는 소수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우리가 나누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자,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0.0375가 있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 그러면 이거는 자, 100분의 1 곱하기 3.75 이렇게 줘야 되겠죠. 3.75가 상용로그 표현이 나오니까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는 소수점 하나, 둘, 10분의 1, 100분의 1, 100분의 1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곱하기니까 다시 자, 분리를 시켜주면 자, 100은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고요. 자, 그 다음에 뒤쪽에 자, 로그 3.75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자, 로그 3.75인데 자, 이거는 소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누라고 해서요. 자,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라는 걸 알았고요. 자, 소수 부분은 로그 3.75라는 걸 알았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소수 부분을 나타낼 때는 절대 뭐를 쓰면 안 된다? 음수를 쓰면 안 됩니다. 항상 소수 부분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아야 된다는 그런 원칙에서 여러분들이 자, 소수 부분을 표현하는 자, 습관을 꼭 들여주셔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요. 자, 선생님이 문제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4번에 보시면요. 자, 내용으로도 나오고 문제로도 선생님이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로그 0.0073을 갖다가 자, 표현을 했더니, 즉 값을 구해봤더니 자, 마이너스 2.1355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고, 자, 소수 부분은 0.1355일까요? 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2.1335를 자, 저기에 다시 이렇게 그 앞부분하고 뒷부분으로 좀 분리시켜서 쓰면은요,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0.1355라고 얘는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뒤에 있는 소수 부분까지도 음수로 표현이 된 거예요, 지금 현재. 자, 그런데 소수 부분은 절대 음수로 쓰면 안 된다고 그랬죠? 자, 음수로 쓰면 안 된다. 그러면 이쪽을 양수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플러스 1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내 마음대로 1을 더했으니까 앞에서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앞에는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자, 뒤쪽 부분은 받아들임을 쭉 하는 거예요. 그러면 5, 4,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8, 점, 그리고 여기는 이제 0이 되겠죠. 자, 그러면 0.8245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줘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상용로그 값이 음수로 나왔을 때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우리가 나누어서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특히 소수 부분이 음수인지를 잘 판단해서 자, 이렇게 바꿔주는 자, 그런 기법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밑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로그 0.02가 자, 마이너스 1.699일 때, 자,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눠라. 자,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1 더하기, 자, 마이너스 0.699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쪽에 플러스 1, 이쪽에 마이너스 1. 자, 정수 부분 마이너스 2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어떻게 됩니까? 1, 0, 그 다음에 자, 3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0. 뭐가 돼요? 301이 됩니다. 소수 부분은 이렇게 나누어서 여러분들이 분리해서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양수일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요. 자, 음수일 때 조금 신경 써야 되죠. 이렇게 상용로그로 표현할 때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누는데 특히 음수일 때 조심하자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어떻게 조금 빠르고 쉽게 찾는 방법은 과연 없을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아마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그 복잡한 내용을 갖다가 한 방에 확 하나의 이론으로 자, 끝낼 수 있는 그런 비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선생님이 지금 다양한 종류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자릿수가 이거는 지금 로그 속의 자릿수가 2 하나밖에 없으니까 한 자릿수입니다. 자, 20이니까 하나, 둘, 두 자릿수, 그 다음에 200이면 세 자릿수. 이거는 소수 첫째 자리, 소수 둘째 자리에서 자, 최초로 0 안의 숫자가 나오는 똑같은 2지만은 자릿수가 다 다른 이런 그런 그 내용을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수들은요, 과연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이거를 우리가 한번 다 구해보고, 자, 거기에서 어떤 공통점을 찾는, 자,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로그 2는요, 여러분들, 좀 여러분들이 그냥 기억해놨으면 좋겠다라고 선생님이 그랬었는데요. 자, 요거 어떻게 됩니까? 0.301이었죠. 0.301. 자, 로그 20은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10 곱하기 얼마예요? 10 곱하기 2죠. 20이면. 자, 그러면 앞에 이제 로그가 있으니까 따로따로 쓰면 어떻게 돼요? 로그 10, 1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뒤쪽은 로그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 얘가 0.301이니까 1.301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얘는 0.301이었는데 얘는 1.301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 200은 자, 100 곱하기 2라고 쓸 수 있죠. 자, 로그를 앞에 취해주면 100은 어떻게 돼요? 10의 제곱이니까 자, 10의 제곱이면 2가 앞쪽으로 내려와서 2가 되고요. 자, 뒤쪽 곱하기는 더하기로 바뀌고 로그 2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뭐라고 할 수 있다? 자, 얘가 0.301이니까 2.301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 그럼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자, 찾아내야 됩니다. 자, 2가 있고요. 자, 20이 있고요. 자, 200이 있습니다. 숫자, 자릿수를 나타내기 위한 0을 제외시켜놓고 생각을 하시면요. 2, 2, 2 똑같습니다. 자, 그랬더니 소수점 아래의 숫자가 다 어떻습니까? 소수점 아래의 숫자가 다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만약에요, 상용로그에 사용된 수가요, 자, 자릿수를 나타내는 그런 0을 제외하고 생각한다면, 소수점이나 0을 제외하고 생각한다면 숫자가 똑같으면 반드시 소수점 아래의 숫자는 어떻다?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얘는 몇 자릿수냐면 한 자릿수였고요. 자, 얘는 몇 자릿수? 두 자릿수였습니다. 두 자릿수. 그 다음 얘는 몇 자릿수? 세 자릿수예요. 하나, 둘, 셋. 세 자릿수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정수 부분은 어때요? 그 자릿수보다 하나가 적습니다. 0. 그리고 이건 두 자릿수였는데 1 나왔고요. 이거는 세 자릿수였는데 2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소수점이 있을 때 이 정수 부분은 뭘로 결정된다? 자릿수로 결정된다는 거. 자릿수에서 하나를 빼서 정수를 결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수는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사용된 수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 아셨죠? 자, 자릿수를 나타내는 소수점이나 자, 0을 제외시키고 사용된 숫자로 이게 결정된다는 거. 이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소수점 아래 숫자들은 어떨까요? 자, 얘 같은 경우는요. 자, 10분의 1 곱하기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따로따로 썼을 때 얘는 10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자, 마이너스 1 더하기 로그 2라고 쓸 수 있죠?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1 더하기 0.301 이거 둘이 같이 계산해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같이 계산해주면 소수 부분이 음수가 돼요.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얘는 정수가 마이너스 1, 소수가 0.301. 숫자가 똑같으니까요. 역시 소수점이 바뀌진 않아요. 그죠? 소수 부분에 해당되는 수가 바뀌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자, 100분의 1 곱하기 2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정수 부분 마이너스 2에다가 소수 부분 로그 2니까요. 자, 0.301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역시 2였기 때문에 숫자 안 바뀌었고요. 소수 부분 안 바뀌었고요. 자, 그 다음에 자릿수만, 그 정수 부분만 마이너스 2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소수점이 사용돼서 나타내진 그런 수들은 어떤가요? 소수 첫째 자리에서 최초로 음아닌 정수가 나오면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1이고요. 자, 그리고 소수 둘째 자리에서 하나, 둘, 둘째 자리에서 최초로 0 아닌 숫자가 나오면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겁니다. 자, 결론 내리겠습니다. 로그 뒤에 나오는 그 수가 만약에 자릿수를 나타내는 소수점이나 0을 제외하고 생각했을 때 숫자가 똑같으면 소수 부분은 다 똑같이 나와요. 자, 그리고 그 0보다 큰 이런 수들은요, 자, 자릿수보다 하나 적게 나오고요. 정수 부분이 이런 수들은 자릿수하고 똑같은 자, 그런 음수가 정수로 사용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의 조건에 따른 상용로그의 특징이 나오는데요. 자, 두 개의 상용로그가 있습니다. 로그 A하고 로그 B가 있는데요. 두 수의 소수 부분이 같대요. 그러면 어느 하나의 상용로그에서 또 다른 상용로그를 빼면 어때요? 소수 부분이 없어지죠? 그럼 뭐만 남는다? 정수 부분만 남게 됩니다. 이거 가지고 문제 푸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그 상용 로그가 있는데 소수 부분의 합이 정수래요. 그러면은 두 그 상용 로그를 더했을 때 그 결과가 자, 정수라고 놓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오늘 자, 상용 로그가 무엇인지 그리고 상용 로그에 해당되는 그 세세한 하나하나의 내용들을 살펴봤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자, 실전 문제를 통해서 한층 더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